덱스터도 좋고요. 알체라. 알체라는 이름이 예뻐서 그때 가족방에 추천을 했는데 얘가 메타버스일 줄이야. <laughs> 자, 메타버스는 여러분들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이게 뭐 대충 개념은 그런 거죠. 그 실제 세계랑 가상 세계가 막 서로 영향을 주는 뭐 그런 거. 그래서 지금 이게 뜨고 있는 게 브이알, 에이알, 약간 가상현실 게임 쪽으로 해서 요 근래 좀 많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 뭐 브이알 관련주, 에이알 관련주들이 많이 움직인 상태고요. 또 중국 게임 회사에서 또 제일 가는 회사는 텐센트입니다. 텐센트도 이런 메타버스 사업에 <clears throat> 돈을 많이 투자한다라고 해서 지금 일단은 시장에서 이슈가 형성은 된 것 같아요. 근데 뭐 이게 그렇게까지 정말 테슬라 전기차라던가 뭔가 이런 혁신적으로 연결이 될까라는 생각은 그렇게 많이 들진 않긴 한데, 일단은 현 시장에 워낙 갈 게 없기 때문에 지금 시장에서 이슈가 형성돼서 좀 많이 수혜를 받는 모습입니다. 이런 메타버스에 대한 설명은 그 네이버에다 검색하면 자세히 나오니까 한번 읽어보시고요. 일단은 거기로 움직이는 엠게임 차트부터 좀 봐보죠. <clears throat> 자, 엠게임 차트 보시면 사실 오늘 고점에서 거래량이 실리기는 했어요. 그래도 제가 옛날에 여러분들한테 종가 베팅이라던가 얘가 추세가 완전히 꺾였다라고 판단을 하기 위해서는 전날 종가보다 얘가 만약에 아마 막 요렇게 빠졌어요. 이렇게. 이렇게 장대 음봉을 맞고 빠졌으면 아이고 지지, 이게 쳐다보지 마요 라고 말씀을 드리겠지만 전일 종가 대비해서 그렇게 큰 차이가 안 나는 상태로 마감을 했습니다. 어, 그렇다는 소리는 게다가 지금 이번에 터졌던 거래량이 이천구 년을 기준으로 지금까지 봤을 때 가장 많은 거래량이 최근에 터진 셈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위에 악성 매물대가 많다? 라고 보기가 힘들어요. 악성 매물대가 없는 상태에서 지금 악성 매물대라고 표시하면 거의 이 구간이겠죠. 근데 이 구간을 엄청난 거래량으로 다 씹어먹고 올라갔어요. 그런 상태에서 오늘 거래량 터지면서 이렇게 빠진 거는 사실 이거는 뭐 물량을 다 털고 끝났다라기보다는 차익 실현 물량으로 보는 게 현재로서는 맞습니다. 키스트 메뉴 다 놓쳤다고요? 키스트는 놓치기가 힘들었을 텐데. 자, 일단 엠게임 같은 경우 차트 보시면 <clears throat> 자, 이런 거는 그러면 사실 지금 뭐 메타버스, 메타버스가 이제 막 이슈가 형성됐고 하니까 더 갈 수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어쨌든 이게 시장이 좋을 때 터진 이슈라면은 이게 주도 섹터가 돼서 이 밑에 관련주들을 이렇게 막 새끼를 치면서 계속 올라갔겠지만 시장이 좋지 않고 혼란스러운 와중에 미끼 테마가 막 움직이는 시장에 등장한 이슈이기 때문에 이거를 메인 이슈라고 현재로서 분류하기 좀 어려울 것 같고요. 완전 보수적으로 이런 거는 그냥 단타로만 보셔야 됩니다. <clears throat> 차트 보시면 오늘 뭐 종배 자리로 괜찮았던 것 같아요.
최근에 거래량이 터지고 이런 종목 같은 경우는 일봉 관점으로 보는 건 큰 의미가 없고요. 특히 이런 거 뭐 일봉 주봉으로 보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거래량 실리고 전날 막 상한가 오늘 좀 변동성 컸던 거는 분봉에서도 육십 분봉, 백이십 분봉 이렇게 크게 보지 마시고 삼십 분봉 이내로 보세요. 그러니까 단타 좋아하시고 변동성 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거래량이 터지는 종목이기 때문에 변동성이 크겠죠. 그런 종목은 일봉이나 육십 분봉, 백이십 분봉보다는 삼십 분봉 아래 차트를 참고하시는 게 좋습니다. 일단 삼십 분봉 보면은 오늘 종가 마감 위치가 딱 볼린저 밴드 상단이죠. 그리고 십오 분봉 보면 십오 분봉 종가 부근에서 계속 횡보하고 있고요. 십오 분봉으로는 아래 팔천백오십 원, 팔천이백 원 정도까지 열려 있네요. 현재 가격은 팔천팔백 원입니다. 그러면 아래로 한 사, 오 퍼센트, 한 오 퍼센트 정도 빠질 수는 있다라는 거예요. <clears throat> 자, 십 분봉 같은 경우도 육십일 선 부근에서 딱 끝났기 때문에 사실 엠게임은 내일도 추세를 한 번 더 이어갈 가능성이 높아요. 오 분봉 같은 경우도 일단은 팔천칠백 원 정도 선까지 밀린, 그러니까 별로 현 구간에서 크게 위아래 변동성이 없는 자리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 단타로 들어가실 분들은 그냥 한 팔천사백 원? 팔천사백 원 손절가 잡고 끌고 가셔도 됩니다. 한빛소프트도 똑같아요. 그것도 메타버스로 같이 묶여서 가고 있는 거니까. 그래서 엠게임 같은 경우는 뭐 길게 현 시점에서 뭐 매력적인 테마가 등장했다라고도 생각할 수 있겠지만 현 시장 상황은 미끼 테마들이 많이 움직이는 시장이기 때문에 미끼 테마가 많이 움직이는 현 시점에서 테마가 형성된 종목은 메인 테마라고 보기는 살짝 어려울 수 있어요. 미끼 테마에서 힘 좋은 미끼 테마로 분류할 수도 있으니까 이런 거는 손절가 확실하게 잡고 접근하셔야 됩니다. 뭐 여러분들한테 사라고 말씀드리는 거 아니에요. 우리 그 관리자가 이거 엠게임 좀 봐달라고 해가지고 봐주는 것 뿐이지, 여러분들 저는 이렇게 급등한 거 따라잡으라고 리딩 안 해요. <laughs> 아, 그래요? 그렇네. 좋아요가 많으면 제가 힘이 나죠. 뭐 대충 정리되셨죠? 뭐 접근하실 분들은 조금 손절가 넓게 보실 분들은 한 팔천사백 원 정도까지 육십 분봉에서 볼밴 상단까지 보는 거고, 웬만하면 삼십 분봉 이내로 보는 거, 삼십 분봉 이내로 본다라고 해도 십오 분봉에서 한 팔천삼백 원 정도까지 열어두고 거기 이탈하면 손절, 팔천이삼백 원 이탈하면 손절한다라는 생각으로 접근하시면 됩니다. 기대 수익률은 아래로 손절가를 한 오 퍼센트, 육 퍼센트 잡았기 때문에 똑같이 오 퍼센트, 육 퍼센트 정도를 기대 수익으로 보셔도 되고요. 지금 시장에서 생각을 해야 돼요. 어떤 테마가 움직이는지. 지금 내 종목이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이 회사 돈도 잘 버는데 왜 이렇게 못 움직여? 최근 시장을 생각해 보세요. 막 백 개 오르고 사백 개, 막 육백 개 떨어졌고요. 오늘 같은 경우도 삼백 개 오르고 오백 개 떨어졌어요. 지수는 계속 빠지고 있고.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의 문제인 건지 시장의 문제인 건지를 생각해 보세요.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이 언제나 시장의 관심을 받을 수는 없어요. 시장이 대신 관심을 받게 되면 확 올라가겠죠. 근데 지금 시장에서 올라갈 만한 거는 미끼 테마, 정치 테마주, 메타버스, 희토류, 그리고 철강 쪽, 그 원자재 철강 이쪽 부분 말고는 사실 대부분의 종목이 힘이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덱스터 같은 경우도 메타버스 관련주로서 시세가 좀 보여주고 있는데, 사실 그 메타버스라는 게 브이알, 에이알이라고 했잖아요. 이게 적용될 수 있는 곳들이 많습니다. 예를 들면 게임도 있을 거고요. 뭐 콘서트, 뭐 엔터 관련돼서 영화 이런 것도 있겠죠. 그래서 지금 뭐 디즈니 플러스 이슈도 있고 하니까 엔터 관련주들도 덩달아 시세가 나오는 거예요. 지니뮤직도 아마 그 브이알 관련해가지고 이슈로 묶이면서 지니뮤직도 오늘 좋은 모습을 보여준 거고요. 지니뮤직 어떤가요? 오천구백에 사서 존버 탔는데 승리했네요. 그러니까 이 지니뮤직 같은 경우도 테슬라에다가 그 지금 얘가 거의 지니뮤직 갖고 있는 분들은 예전에 한참 막 테슬라에다가 지니뮤직 이거 탑재하네 마네 막 이런 말 나오면서 급등하고, 이게 또 아니네 마네 하면서 박살났다가 이번에 또 메타버스로 잘 엮어가지고 올라간 거거든요. 근데 소, 솔직히 말해서 내가 메타버스 관련해서 정말 이 테마를 가치 있게 보고 본다라고 하면 저라면 지니뮤직은 안 사지 않을까요? 불안한데 그냥. 네, 맞아요. 그래서 엔터주들이 올라간 거예요. 그래서 사실 여러분들한테 키이스트를 말한 것도 어 뭐 제가 이렇게 우스갯소리로 이렇게 M자 탈모를 말하긴 했는데 <laughs> 그게 아니라 이제 그런 이슈도 있고 차트 자체도 오늘 반등 구간이어가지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설마 뭐 아무리 제가 이름 매매를 좋아한다고 M자 탈모가 생각나서 주진 않았겠죠. 키이스트 같은 경우도 일단은 <clears throat> 이것도 똑같아요. 보면은 거래량 없이 쭉 빠졌기 때문에 낙폭의 절반 정도 목표가 잡으면 되겠죠. 한 만 육천 원 정도 가볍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만약에 제가 투자를 한다, 메타버스 이슈랑 엮어서도 투자를 한다라고 하면 엔터주는 굉장히 매력적인 섹터가 될 수 있다라고 봐요. 맞아요. 손오공 디즈니 플러스. 그러니까 지금 엔터주가 제가 엔터나 드라마 제작 이쪽이 조금 괜찮다라고 느끼는 게 섹터로 형성될 건덕지가 많거든요. 게임보다는. 지금 디즈니 플러스도 한국 상륙한다고 하죠. 디즈니 플러스에 대한 테마를 설명드렸을 때 말씀드렸던 게 컨텐츠의 부족이었어요. 디즈니 뭐 어벤져스부터 시작해가지고 엘사도 있고 많죠. 근데 문제는 국내 전용 컨텐츠가 없어요. 넷플릭스가 잘 될 수 있었던 것도 뭐 사실 국내 컨텐츠들, 넷플릭스 독점 국내 컨텐츠들이 되게 많잖아요. 그런데 디즈니 플러스는 그런 게 너무 부족해요. 그래서 한국으로 디즈니 플러스가 상륙을 한다고 했을 때 국내 엔터 관련주들, 뭐 드라마 제작이나 이런 곳들에서 협업을 통해서 자기만의 독자 컨텐츠를 만들 가능성이 있겠죠. 그러면은 디즈니 플러스랑 그 메타버스 겹테마가 될 수 있는 게 엔터랑 드라마 제작 이런 쪽이거든요. 그래서 키이스트도 괜찮아 보이고요. 뭐 선익시스템 같은 경우도 그걸로 올라갔죠. 얘도 똑같네요. 그러니까 다 똑같아요. 선익 시스템이나 엠게임이나 뭐 이런 얘들 다 지금 같은 테마로 움직이고 있잖아요. 따로따로 뜯어서 볼 이유가 없어요. 그냥 한 놈 기준 잡고 보시면 돼요. 이것도 손절가 안 잡으면 지옥이에요. 그럼 지금 얘 봐봐요. 그냥 차트를 보면은 제가 항상 여러분들한테 차트는 그냥 숨은 그림 찾기랑 똑같다라고 했는데 그냥 선익시스템 봐보세요. 얘는 어디 만나면 반등했죠? 보면은 과거에 얘도 바보 같았죠. 하루에 일거래량도 없고 뭐야 이거. 근데 급등 보여준 이후로부터 얘는 항상 사백팔십일 선 뚫고 올라갔는데 그 다음부턴 볼밴 상단 이탈하면 다음날 바로 올라오고 딛고 딛고 가고 있잖아요. 그리고 또 보면은 볼밴 상단 디디면 올라가고 볼밴 상단 디디면 다시 또 반등 나오고. 그럼 이 말은 뭔 말일까요? 얘는 다음번에 한 번 더 볼밴 상단까지 떨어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물론 여기서 추세가 더 몇 번 올라갈 수는 있겠지만 결국에는 볼밴 상단을 만나는 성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툭 하고 내려오겠죠. 그럼 만약에 지금 들어가서 내가 오기로 계속 들고 있어요. 근데 얘가 당장 뭐 며칠 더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내가 손절가를 잡지 않고 오기를 부리면 볼밴 상단이면은 만 팔천육백 원, 만 구천 원에서 만 사천 원, 만 오천 원까지 빠지면 손실이 얼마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들어간다고 하더라도 무조건 손절가 잡고 들어가는 거라고요. 그냥 오기로 그냥 잘 가니까 남들이 뭐 메타버스 메타버스 하니까 뭐 더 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으로 가면 안 됩니다. 한빛소프트도 똑같아요. <laughs> 똑같아. 그냥 똑같다고요. 한빛소프트가 지금 같은 섹터로 묶여서 움직이는 거잖아요. 그럼 한빛소프트 같은 경우가 어떻게 보면은 더 자리가 괜찮네요. 얘는 오늘 거래량 없이 전일 종가 수준 유지했으니까. 이런 것도 아까 말했죠. 어차피 제가 엠게임을 기준으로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이거가 벌써부터 딱 나오는 거예요. 지금 내가 사고 있는 종목 혹은 사고자, 그러니까 산 종목, 사고자 하는 종목이 뭐 때문에 움직였는지, 그리고 거기에 관련주들이 뭐가 있는지 여기에 대한 이해를 하면, 자, 엠게임은 메타버스 때문에 올라갔네. 한빛소프트도 그것 때문에 올라갔네. 선익, 그, 선익시스템도 그것 때문에 올라갔네. 그러면 엠게임 빠지고, 엠게임이 빠지거나 선익시스템이 빠지거나 한빛소프트가 빠지면 나머지 애들도 그냥 똑같이 빠질 거예요. 혼자서 못 올라갑니다. 그럼 제가 지금 엠게임을 설명을 했잖아요. 그럼 엠게임에서 손절가를 여기 이탈하고 엠게임 여기 이탈하면은 손절하셔야 돼요. 그럼 엠게임이 거기 이탈하죠? 그럼 한빛소프트나 선익 시스템도 다 빠질 거예요. 둘이 같은 섹터로 움직이는 애들이니까. 그러니까 이거는요, 이건 같은 섹터에 대해서 여러 질문을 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은 엠게임을 잡아드렸으니까 엠게임을 기준으로 보셔도 되고, 한빛소프트 같은 경우도 오늘 종가 베팅 했어도 괜찮겠네요. 한빛소프트는 좋은데? 뭐, 그러니까 잠깐만, 근데 이게 좋다 그래서 여러분 근데 말했죠? 손절 못하면 죽어요. 예, 그 손절 못하면 그 여러분들 요단강 건널 수도 있으니까 그 손절가는 무조건 잡고 가시는 거예요. 이런 건. 아, 어쨌든 아, 급불안하다. 어쨌든 얘네들이 지금 자리는 괜찮아요. 단기적으로 일단 추세는 다 지켜주는 모습을 보여줬지만 손절 못하면 정말 큰일 난다라는 거. 그러니까 손절 못할 것 같고 그냥 빠지면 어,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실 것 같은 분들은 그냥 이런 거 쳐다보지 마요. 그냥 제가 잡아주는 종목들 많잖아요. 올라가지 않고 밑에서 빌빌거리는 거. 그런 거 잡아도 되죠. 지금 떨어지는 칼날, 뭐 낙폭 크니까 반등 노리고 들어가는 거 잡아도 돼요. 본인만의 명확한 근거로 들어갔으면 아, 잡지 말았어야 될 거가 아니라 그냥 이번엔 내가 좀 판단을 잘못했구나 하고 그냥 손절할 때 내가 생각한 손절가 오면 손절하고 넘어가면 돼요. 근데 이제 그거를 근거 없이 들어가서 그냥 개미털기다 개미털기다 막 스스로 세뇌하지만 마요.